AI 업계 현황을 한 페이지로 볼 수 있는 인포그래픽스입니다. 인공지능 산업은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어떤 기업이 또는 어느 유망 스타트업이 인공지능 업종 어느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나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산업이 얼마나 거대해졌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료 제공은 뉴욕에 본사를 둔 초기 성장 단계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벤처 캐피털 회사 First Mark Capital, 10억 달러 넘는 스타트업 성장 자금, 본인들 투자 플랫폼에 100여 개의 스타트업이 있고 창업자와 기술 생태계를 위한 연례 행사 100번 이상. 오, 네, 확실히 규모 있는 벤처 캐피털 회사입니다. 인포그래픽스 이름은 2024 MAD, MAD Landscape입니다. MAD는 Machine Learning, AI, 데이터 약자입니다. 인공지능 업황 Bird's Eye View, 조감도. 먼저 한글 번역해 볼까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한국어로 번역 클릭. 먼저 맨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하부 구조라고 되어 있는데 인프라를 의미합니다. 다시 영어로 번역하면은 infrastructure. 네. 하부 구조가 인프라를 의미합니다. 인프라 그룹 안에 이렇게 많은 다양한 업체 이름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저장, storage, data lake, data warehouse, streaming 이런 업체들이 있고 다시 오른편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풍경을 이동하면은 해석학, 해석학은 analytics입니다. BI 플랫폼, 심상, 심상 뭐지? 다시 영어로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Visualization, 네. 이 업종을 담당하고 있는 이 업체 명단입니다. 화면을 좀 더 크게 보겠습니다. 여기 50%로 되어 있는데 좀 더 크게 60, 70, 80%로 확대 zoom in한 후 다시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Machine Learning, Artificial Intelligence. 네. 다양한 업체가 listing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Data Science Notebook, Data Science Platforms, Enterprise ML Platforms. 업체 이름을 클릭하면은 간단하게 회사 개요가 나옵니다. IBM Watson Studio. 닫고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은 Application Enterprise 진출한 업체 명단입니다. Sales, Marketing, Customer Experience, Human Capital. 네, 다양한 AI 업계입니다. 마케팅 그룹 안에 알고 있는 업체 이름이 있습니다. Jasper, Copy AI. 클릭해서 카드를 보면은 네, 간단한 개요가 나옵니다. Founded 2020년에 found 됐고, 오호. 네, 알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쭉 내려가 보면은 네, 다양한 분야가 더 있습니다. Legal, 법, Application Horizontal, Code Documentation, 오호, 코딩 관련된 업계입니다. 텍스트, Grammarly 보이네요. Jasper, 그렇습니다. Audio Voice, 이거는 Voice, Audio, Image, Midjourney 나온다. 이미지에. Midjourney가 나왔고 Stability, 네. 좀 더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Search, Animation Tool, 애니메이션 도구도 보이네요. Video Generation, 비디오 생성 업체들, Video Editing, Presentation, Adobe, Figma, Canva, Notion. 와, 유니콘도 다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분야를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 Commercial AI, Speech, Computer Vision 있고, Product Analytics, Customer Data Platforms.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호호. 초록색 그룹이 보입니다. 어떤 것일까요? Open Source Infrastructure, Data Frameworks, Formats, Query, Data Management. 오호호. Open Source 그룹 밑에는 데이터 소스가 있습니다. 데이터 소스와 API, Marketplace Discovery, Financial Market Data, 금융시장 데이터 관련된 AI 업체들. 오호호, People Entities. 이렇게 AI 업계가 굉장히 성장했고 거대합니다. 이번에 보여드린 infographics에는 다양한 인공지능 업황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2024 MAD Landscape Infographics 웹 주소는 mad.firstmark.com입니다. 이것으로 머신러닝, AI, 데이터 업황, infographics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인공지능 최신 트렌드와 뉴스 또는 컴퓨터 과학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